겟앰프드계 오물인 미국잼민이를 알아보자. 미국잼민이 그는 오물 영상을 찍은 지 오 개월이 지났는데 과연 미국잼민이는 오 개월 전이랑 달라졌을지 다시 한번 미국잼민이를 알아보자. 미국잼민이 그는 오 개월 전과 전혀 다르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미잼 그의 모습을 보면 혼자 개같이 뛰다가 죽거나 정말 물음표가 나오는 알 수 없는 플레이로 그냥 혼자 죽어버리거나 로봇을 타다가 그냥 죽어버리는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을 보여주는데, 하지만 오 개월 전보다 달라진 건 좀 과감해진 미잼인데, 하지만 그 과감은 얼마가지 못한 채 바닷속에 빠져버리고 만다. 하지만 오 개월 전과 똑같은 점은 있는데 신기하게도 자기가 죽으면 민망해하며 드립치는 그 모습은 달라지지 않는 오물의 모습을 보여준다. 그리고 역시 오 개월 전과 전혀 다른 모습이 없는 그의 바나나통 묘기를 보여주는데, 서단계도 삼 년이면 풍어를 읊는다는데 시간이 지나도 전혀 발전하지 않는 그의 모습을 보여준다. 어? 하지만 그의 진짜 다른 모습도 보여주는데 이번에는 놀랍게도 설계라는 걸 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어림도 없지 바로 개같이 멸망하는 모습을 보여준다. 사기약을 껴도 지난 오물력 때문에 죽는 모습도 보여주고 오 개월 전과 똑같이 억울한 모습도 많이 보여주는데 고래등에 올라가 보니 새우등이 터져주고 갑자기 어디선가 쳐맞다가 불타 날아가거나 그냥 지나가다가 어디선가 날라오는 무력에 쳐맞고 떨어지거나 갑자기 어디선가 하나둘씩 모이더니 뒤지게 맞다가 위치 바뀌어서 떨어져 죽거나 그냥 팀한테 억울하게 뒤지게 맞다가 탈출해보니 레이저빔에 맞고 사라지고 갑자기 신났는지 하루종일 춤추며 난리치다가 원펀에 맞고 죽거나 분명 안 닿는 거리에 폭탄이 있었지만 어느 순간 폭탄이 터져 죽는 모습을 보면 억울한 모습을 보여주는데, 그리고 신기하게도 오 개월 전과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 장면이 있는데 분명 오 개월 전에는 팀한테 맞아서 억울하게 죽지만 이제는 반대로 팀들만 죽여버리는 미친 학살자 모습을 보여주는데 정확히 팀만 골라 죽이며 자신도 죽어버리며 팀을 아예 멸망을 보여주는 그의 모습을 보여주는데 진짜 소름돋게 팀에게 레이더라도 달린 건지 정확히 팀만 하나둘씩 다 죽어버리는데 다윈상을 받아도 될 인재 같은 모습을 보여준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오 개월 전과 달라진 미잼의 매드무비를 보여준다.
그만 날아보자. 어느 오후 미국 잼민이에게 갑자기 전화가 오기 시작하는데 오 개월 전과는 달라진 모습은 현재 지능이 더 낮아진 것으로 보인다.